돌아다녀도 돼요.
돌아다녀도 돼. 돌아다니고 싶었어? 다른 데 가자. 새봄아, 저 아래 물이 흘러. 봐봐. 물 흘러가는 거 보여? 시냇물 졸졸졸졸. 우리 시냇물인데 가볼까?
구름다리도 있고.
할머니 좀 봐. 새봄아, 할머니 손 흔들어줘요.
안녕.
아유, 예쁘다. <laughs> 신기하지? 방울방울 신기하지?
이제 구름이 숲에 가요.
응, 그래요. 조금만 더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토토야, 저거 봐.
와, 토토야 보여줘. 새봄이도 여기 봐주세요. 너무 예뻐요. <laughs> 토토도 좋대? 가자. 새봄이 어디 와서 신나요?
네!
아유, 좋아라. 새봄이가 좋으니까 할머니도 좋네. 가자. 엘리베이터로 가자. 아래층으로 내려가게.
키즈 카페 가자.
어?
우리 키즈 카페 가요.
그래. 물가야? 오리한테 가봐, 오리. 저 새도 있네. 인형 거기 있잖아. 안녕 해봐. 토토도 보여줘. 새봄아, 여기 새 있잖아, 새. 할머니 좀 봐봐, 그러고. 안녕, 예뻐라. 새봄아, 할머니 좀 봐줘요. 그만 올라가세요. 아이고, 예뻐라, 우리 강아지. 내려와. 아이고, 귀여워. 봐봐, 새봄아.
우리
분수가 있죠? 오리도 있고요. 더 가봐도 돼, 새봄아. 더 가도 돼. 할아버지 음료 받으러 갔어. 더 가봐. 더 내려가도 돼. 할머니가 따라가니까 괜찮아. 거기, 어머나, 가봐, 새봄아. 가까이 가봐. 아이, 오리 있네. 잠깐만. 새봄아, 안녕 해봐. <laughs> 아유, 귀여워, 우리 새봄이. 아유, 예뻐라. 초코빵 먹어요?
아니요.
이거 먹고 이제 음식 나오면 또 먹자. 초콜릿 먼저 먹어도 돼, 새봄아.
그래서 해드려요.
응, 아이, 좋다.
이건 뭐예요?
응. 새봄이 초코빵 먹어요? 응, 이제 또 우리 리조또랑 피자랑 나오면 또 먹자. 공주님 어디 오셨어요? 할머니랑 밥 먹으러, 할아버지랑 밥 먹으러 오셨어요?
네.
할아버지는 어디 갔어요?
가까이 가요.
밥 가지러 갔어요?
네.
밥 주문한 거 나와서요?
네.
아유, 인어공주님 많이 먹어요.
네.
그래야지 키즈카페 갈 수 있어요.
네.
냠냠냠 맛있게 많이 먹자.
네.
맛있게 많이 먹어요.
네. 난 이거 먹을래요.
이제 할머니가 쓸어줄게요.
이거 먹을래요.
그거 먹을래? 그래.
이거
그럼 여기 좀 봐주세요.
짜잔.
키즈카페 가고 싶어요?
네.
여기가 좋잖아요.
나는 끝까지 멀어요.
<laughs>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안녕.
안녕. 키즈카페가 가고 싶어요? 그건 뭐예요?
저거 보고
아, 그거 보고 있어요? 할머니한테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안녕. 토토도 보여줬어요? 새봄이는 어때요?
난 좋아요.
아, 새봄이도 좋아요?
네.
이제 키즈카페 좀 이따 가요.
네.
할아버지 나오면.
네. 이제 그만 찍어요.
할아버지 오면 같이 가요.
할머니 이제 그만 찍어요.
아유, 예뻐라, 우리 새봄이. 새봄이랑 할머니랑 같이 나온다. 할머니도 있고 새봄이도 있고.
<laughs> 할아버지 모시고 왔어? 새봄 여기 봐요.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
우리 열대우림에 온 것 같아요.
왜요? 어디 온 것 같아요?
응?
어디 온 것 같아요?
응? 새봄아 뭐라고?
어디 온 것 같아요?
우리 열대우림에 온 것 같, 정글에 온 것 같아요.
정부에 온 것 같아요.
정글에. 정글에 온 것 같아요.
어디 가요?
정글에 온 것 같지?
여기까지 올라가야.
응? 오리야, 그래봐. 오리하고 대화해봐. 오리야, 새봄이가 왔어. 오리 만나서 반가워? 새봄이가 안아줘봐, 오리. 아유, 우린 좋겠다. 우리 새봄이가 안아주고. 응? 아이, 우리 좋겠네. 오리가 부럽다. 아, 반갑겠다. 우리 만나서. 새봄 할머니 좀 봐주세요.
나 우리 안아줘 볼래.
우리 안아줘도 돼. 아이고, 우리 좋겠다. 새봄이가 안아주고. 요, 우리도. 아이고, 좋겠네. 새봄이가 안아주고. 자, 우리들, 아유, 다 있네. 우리 가족이 다 모였어. 그치? 우리 가족이 다 모였네. 너희들 사이좋게 잘 지내. 그래. 응. 아유, 우리 가족이야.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
안녕. 아유, 정글 속에 왔네요. 우와, 우리 좋겠다. 우리 새봄이가 안아주고. 응, 우린 좋겠네. 안녕. 아유, 반가워. 그래. 만나서 반가워.
사진.
토토도 같이 사진 찍어, 그러면. 우와, 좋다. 잠깐만. 새봄 안녕. 아유, 꽃보다 더 이쁘네, 우리 새봄이가. 응? 새봄아. 할머니 안녕해주면 키즈카페 갈 건데. 그래. 가자, 이제. 할머니 안녕해주세요.
안녕.
새봄 할머니 좀 봐주세요.